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오이!
보니까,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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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넘어졌어.
아이씨.
누가 죽어?
첫 번째 술탄 빗나갔어요.
어렵죠.
아, 쑥돌 조신 거야?
네. 앞에, 앞에, 앞에.
아니 뭐지? 아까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일단 숨어 있어.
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아, 맞아. 저 시야 고정 저거 계속 나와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시야 고정.
시야 고정이 뭔데요?
어?
네?
날 봤나? 어우.
거의 다 왔는데. 희망 수하고 앉아있네. 안 되겠다. 야, 원래는 널 갖다 버리지만 이번엔 너가 나랑 같이 가줘야겠다. 머리 수거 갑니다. 우리 팀원들은 영원이지만 너는 나랑 영원할 거야. 라인 지렸죠? 아, 알겠어요. 어? 여기 아닌데? 아까 어디 봤는데? 아, 여기 있다. 아, 뒤진다 진짜. 아씨!
아야.
<laughs>
시간 즐거운 배틀 시간이.
<laughs> 이런.